한 주간의 임신, 출산, 육아 소식을 모아 전해드립니다. 베라쇼의 임신, 출산, 육아 뉴스 삼신타임즈 시작합니다. 저는 삼신타임즈의 삼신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혼자 반가워. <laughs> 맨날 이렇게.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부 권태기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아, 이거 가슴이 찡해지려고 그래 지금. 자, 결혼 오 년차 부부입니다. 연애한 지 오 개월도 채 되지 않았을 때 서로 마냥 불타오를 때 결혼했어요. 아주 따끈따끈할 때 하셨어요. 자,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둘도 없는 친구 사이로 지냈는데 남편은 준비하던 시험 공부에 들어가고 혼자서 아이 셋 돌보기 시작하면서 서로 대면대면해지고 권태기가 시작된 것 같아요. 자, 연락도 하루에 한두 번, 집에 몇 시에 들어오는지만 하고 대화도 애 키우는 얘기만 잠깐 하고 잘 때 되면 잠만 자요. 서로 싫어하는 것은 아니지만 노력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권태기가 오면 어떻게 극복해야 하나요? 다들 이러다가 이혼하나요? <laughs> 이혼하고 싶지 않아요. 다 이혼하지 않아. 그리고 이 아내분이 조금 많은 희생을 하고 있잖아요. 남편이 아기가 셋인데 시험 공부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아내가 희생을 많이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나이가 좀 돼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남편도 쉽지는 않아. 그래서 지치는 거지 서로. 근데 남편이 공부를 한다면 분명히 아내는 벌이에 나서야 되는 상황이거든. 둘만의 대화 시간 접점이 안 생겨. 왜냐면 돈 벌어, 애 셋 양육해, 퇴근하고 와서 아이들 케어해주고 밥 해주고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너무 바쁘거든. 근데 여기에서 뭐 내가 오늘은 어땠어 이런 얘기를 남편이 들어줄 여유도 없어. 요즘 남편 공부하는데 어때? 많이 힘들어? 이런 말 한마디가 남편에게 따뜻하게 느껴지면 남편이 그게 똑같이 돌아올 거거든요. 오늘 뭐 직장 생활하는데 힘들었지, 애들은 오늘 어땠어? 이런 말이 오가면 거기에서 풀어질 수 있는데 남편이 먼저 해주길 기다리면 절대 안 해. 남자들은. 왜냐면 나의 힘듦을 아내한테 얘기하고 싶어 하지, 하지 않는 그런 자존심이 있거든요. 나 공부하는데 힘들어, 네가 알아줬으면 좋겠어, 이런 남편은 없어 세상에. 둘이 똑같이 얘가 날 이해해주지 않네 막 이렇게 하면 싸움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이혼 얘기 나오거든. 양말 안 뒤집어 벗는 걸로도 이혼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아내가 한번 토닥토닥 해줄 필요성이 있다.
이건 약간 그런 것 같아. 근데 남편 입장에서는 미래에 우리 가족이 잘 되기 위해서 본인이 지금 공부를 하는 거고, 부인 입장에서는 미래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가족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생기는 건데, 근데 작성자도 마지막 멘트가 이혼하고 싶지 않아요.
뭐? 응. 그렇지. 응. 될 수도 있지.
남편도 당연히 그럴 생각이 없이 우리 가족 지키려고 공부를 하는 걸 텐데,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 이런 가족은 괜찮아.
음,
아내가 이렇게 이혼하고 싶지 않아요가 전제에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한 번의 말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
당시.
남편도 마음이 똑같을 거거든. 아주 남편이네. <laughs> 남편이야. 바른 남편. 다음 소식 할게요.
다음 소식입니다. 자꾸 낡은 육아용품 물려주는 시누이가 있네. <laughs> 다섯 살 아들 키우는 맘입니다. 간간이 아이한테 주라고 시누가 본인이 쓰던 육아용품 아이 옷을 물려주고 있어요. 근데 항상 받아보면 흰 옷에 얼룩이 있고 운동화에 시누 아들 이름이 <laughs> 자수로 바뀌어 있고, 자, 손잡이 덜렁거리는 세발 자전거, 다고장난 장난감. 주는 마음은 고마운데 죄다 무료 나눔에도 안 가져갈 것들이라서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 받을 때마다 불쾌해요. 저를 고물상으로 생각하는 것 같고요. 시댁과 엮일 때마다 너무 피곤해요. 담쌓고 지내고 싶어요. 아하, 이거 약간 그렇지? 아름답고 친근한 시누이 같으니라고. 내가 이거 진짜 정말 욕을 할 수는 없으니까 아름답고 친근해. 아주. 이게 잘못된 거지. 내가 받았을 때 기분이 나쁠 것 같다, 내가 못 쓸 것 같다는 버리고 쓸 수 있는 거 좋은 거 주세요. 마이크로 킥보드 새 거 몇 번 안 탄 거 그런 거. 그리고 나는 여기서 좀 아내가 지혜를 발휘해야 된다 생각해. 내가 시댁하고 엮여가지고 싫은 소리가 오가게 하는 거는 가정에도 분란이 만들어지거든요. 내가 요 사연을 딱 보고 무슨 생각했냐면, 나라면 남편이 시누가 물려준 거를 까보게 한다. 그러면 남편이 보고 어 이거는 못 쓸 것 같은데 이런 정도면 야 이거 우리 누나 너무한 거 아니야? 라는 말이 남편 입에서 나오겠지. 보통의 남편이라면 아 누나 완전 나 무시했어? 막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리고 한 번은 말하겠지. 자꾸 그런 거 주지 마라 이렇게. 아 어때 명쾌해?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좀 살아봤어 내가. <laughs>
몇 대를 물려줘도 튼튼한 뭐 그런 선물이 있나요?
그런 선물 좋아. 책! 책은 그림체가 조금씩 바뀌긴 하지만 내용이 특별하게 바뀌진 않거든요. 그리고 교구 중에서 몰펀이나 이런 블럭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손상이 많이 됐다 하더라도 그것만 걷어내면 되고 추가해서 구매해도 되니까, 옛날에 맥포머스 같은 그런 자석 교구 이런 거는 진짜 고가거든. 책, 자석 교구 이런 것만 물려주지, 옷이나 운동화 이런 거는 애들 아무리 얼마 안 신었다고 해도 발가락 모양이나 이런 게 자기 아이한테 맞춰져 있어서 나는 신발이나 이런 거는 뭐 굳이. 그리고 얼룩진 옷은 좀 기분 나쁠 수 있잖아, 동생이어도. 다음 소식입니다. 아기 낳으면 자차 필수일까요? 아기를 낳고 나면 저도 아이도 병원을 자주 다녀야 하는데 매번 남편이 연차를 쓸 수도 없고 직접 운전하자니 장롱 면허라서 사고 날 것 같고 아무래도 택시나 대중교통 이용해서 병원 다녀야 할 것 같아요. 보통 먼 거리에 병원 있으면 아기 데리고 병원 어떻게 가시나요? 버스는 아무래도 많이 흔들리고 서서 탈 수 있어서 위험해서 안 될 것 같고 가능하면 택시를 타려고 하는데 자가용 있으신 분들은 바구니형 카시트 이용하시는데 택시 탈 때마다 바구니형 카시트 가지고 다니시나요? 자차가 있고 엄마가 운전을 잘하면 아주 나이스하지, 그죠? 근데 내가 운전을 못해. 장롱 면허고 남편이 연차가 없거나 연차를 맘대로 못 써. 그럼 아주 곤란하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이런 바구니형 카시트를 들고 다니면 그 무게를 엄마가 감당을 못해요. 왜냐면 기저귀 가방도 가져야 돼, 다녀야 되고 챙겨야 될 게 너무 많거든. 나갈 때 분유 수유하면 분유 물에 분유 젖병에 분유에 막 챙길 게 너무 많아서 짐이 바리바리 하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은 바구니형 카시트를 들고 다닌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 뭐지? 아기띠! 신생아 띠 아니면 뭐 그냥 아기 띠 요런 띠를 이용하고 가방을 단출하게 딱 싸가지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아기띠가 훨씬 더 엄마 몸에 딱 붙게 되고 흔들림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아기띠를 선택할 것 같아요. 바구니형 카시트는 손목에 엄청 무리가 가거든요. 그래서 신생아 때일 때, 그리고 아기가 더 크면 아이가 무게감이 늘어나잖아요. 살이 찌고 크니까 그때는 카시트 못 들고 다녀. 그래서 그냥 아기띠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병원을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냥 아기띠 좋은 거 사세요. 엄마가 가볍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추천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치지 않는 두 살배기 아들. 안녕하세요. 곧 두 돌 되는 아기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저희 아이가 체력이 좋아요. 엄마는 슬프지. 좋아도 너무 좋아서 힘들어요. 봐봐. 오늘만 해도 수영 네 시간, 체조 한 시간을 내리 움직이고 왔는데 낮잠 한 시간 잠깐 자고 일어나더니 밤 열한 시인 지금까지 안 자고 <laughs> 트램플린 뛰고 있어요. 엄마로서 건강하게 자라주는 아이가 너무 고맙지만 인간적으로서 너무너무 너무 쉬고 싶어요. 이 체력 좋은 아들 방전시킬 방법 없을까요? 요렇게 체력 좋은 애들은 엄마 선에서 안 되거든요. 뭔가 확실하게 잠자기 전에 한 1시간 정도를 혼이 쏙 빠지게 놀아줘야 돼. 이 체력은 한 시간은 꼬박 땀이 쏙 빠지게 한번 놀아주는 그거를 <laughs> 추천드립니다. 이건 방법이 없어요. 남편 닮았나 보지 체력이. 엄마는 안 좋은데 아들이 아빠 닮아가지고 체력 좋으니까 아빠가 책임지는 걸로 하자. 층간소음 방지 매트 이 집은 꼭 필요하거든요. 밤에 놀아줘야 되니까. 그럴 때 층간소음 방지 매트를 아주 꼼꼼하게 잘 깔아가지고 온 집을 뛰어다녀도 아래층에서 인터폰 울리지 않도록 준비하셔가지고 남편이 한 시간 놀아주는 걸로 결론을 내립시다.
광고 달라고 한 번만.
<laughs> 층간소음 방지 매트 시공하시는 업체들, 판매하는 업체들은 광고 주세요. 수영을 해도 물에서 조금씩 움직이고 뭔가 튜브를 타거나 이런 물놀이일 거란 말이에요. 정식적인 수영이 아니잖아. 근데 요런 애들은 걷는 게 진짜 피곤해. 그러니까 집에서 많이 걷거나 뛰거나 걷다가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 또 걷거나 이런 놀이를 해줄 때 가장 지쳐했어. 그래서 엄마들이 여섯 살, 다섯 살 요때 되잖아요. 그럼 태권도를 무조건 보내는 이유가 있는 거야. 남자애들은 체력 소모를 해줘야 돼. 그래야 밤에 잘 자거든. 반신욕을 시킬까? 오일 마사지 막 이런 거? 엎어놓고 등 경락처럼 <laughs> 이런 걸 해주는 거야. relaxing 되게 오일 마사지. 이게 왜 자기 전에 운동하면 되게 안 좋다고도 하잖아요, 어른들은.
오트밀 먹이면 철분이 많아서 잠을 잘 잔다는 속설이 있어요.
음, 저녁 간식을 오트밀을 해. 그러면 다섯 시에 저녁을 먹이고 일곱 시쯤에 간식을 오트밀 우유에다 불려가지고 먹여. 아주 꿀팁이 나왔어요.
한 주간의 임신, 출산, 육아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렸는데요. 참여하고 싶으신 이야기들 그리고 뭔가 다루어졌으면 하는 이야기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저희가 참고해서 다음 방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신언니였습니다.